나는 있잖아, 고딩 때 개그맨 하겠다고 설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나마 다녔던 학원도 싹 다 끊고 공부를 진짜 하나도 안 했어. 진짜 말 그대로 하나도 안 했어. 그냥 뭐 일도 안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영도 안 했어. 그냥 하나도 안 했어. 그냥 부모님 억장이 그냥 와리리리리리. 그때 내 별명이 기둥서방이었어. 내신이든 모의고사든 시험만 봤다 하면 그냥 뭐야? 무조건 그냥 삼 번으로 기둥 세우고 바로 엎드려 자. 고등학교 이 학년 때가 이게 절정이었는데 일 년 동안 내가 기둥만 몇 개를 세웠는지 뭐 이거 아유 씨발 이거 뭐 트런들도 아니고 이거 그 정도로 내가 공부를 안 하다가 딱 고삼이 되니까 닥치니까 사람이 후달리잖아. 아 그래서 공부라는 거를 좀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, 공부 잘하는 친구를 좀 쫓아다녀 보자 이렇게 결심을 했어. 그때 내가 쫓아다녔던 친구 이름이 조훈이었는데 이 조훈이란 친구의 공부 스케줄을 내가 똑같이 따라해보자. 그래서 내가 그 친구랑 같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. 내가 이 친구 옆에 꼭 붙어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어. 내 성격 봐봐. 이 가만히 앉아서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. 맨날 활동적으로 사람들이랑 뭐 밖에 나가서 막 개그 짜고 뭐, 어? 막 수다 떠는 거 좋아하고 뭐 농구하는 거 좋아하고 이랬는데 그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냐고. 몸이 막 근지러워 죽겠고 막 얘기하고 싶어 미치겠고 이랬는데 하루 동안 내가 딱, 딱 참고 공부를 딱 해봤어. 그러고 나서 밤에 공부를 딱 끝내고 학교 자습실을 딱 나서는데 야 이거 너무 뿌듯한 거야. 그래가지고 괜히 집에 들어가가지고 막 괜히 막 엄마한테 막 어? 어떻게든 공부 열심히 한 티 좀 내보려고 막 이러고 또 그날 또 바로 싸이월드 켜가지고 막 더 열심히 노력하자 이지랄하면서 글 쓰고 그러다 보니까 야, 이 조훈이란 친구는 이거를 맨날 이렇게 하는데 야, 이 친구는 얼마나 자기 자신이 뿌듯하고 자랑스러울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. 그리고 그 친구를 봤는데 이게 웬걸 별 감흥이 없는 거야 이 친구가. 그래서 이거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나 이래서 그 다음 날에도 지켜보고 다다음 날에도 지켜봤는데 난 막 이렇게 공부하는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 막 친구들한테 얼른 막 티내고 싶고 선생님도 알아줬으면 좋겠고 막 이러는데 얘는 별 감흥이 없는 거야. 심지어 친구들이 뭐 매점이라도 같이 가다가 야, 조훈 공부 안 하네 이런 식으로 장난 많이 치잖아 고삼 애들. 그런 장난을 쳐도 별 반응이 없어. 그냥 넘겨. 만약에 나한테 그런 장난을 쳤다 그러면은 뭐야? 야, 이 새끼야, 내가 지금 몇 시간을 공부한 줄 알아? 어? 이러면서 막 개거품을 물면서 막 난리를 쳤을 텐데 참 그게 나 이상했단 말이야. 그렇게 조훈이라는 친구를 계속 몇 개월간 따라다니다가 내가 이제 공부에 불이 붙은 거야. 더 이상 이 친구가 페이스메이커를 안 해줘도 내가 혼자 스스로 그 루틴대로 공부를 할 만큼 이제 공부에 불이 붙은 순간이 딱 온 거지. 그렇게 내가 이제 혼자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깨달음이 팍 온 거야. 불현듯 무릎을 탁 쳤어.
That's right. 훈이가 왜 그랬는지 딱 알겠더라고. 진짜 노력할 줄 아는 사람들은 있잖아. 내가 하고 있는 그 노력을 절대로 특별하게 여기지 않아. 자랑스럽게 여기지 않아. 자기 노력에 취해서 뽐내지 않아. 스웩으로 여기지 않아. 왜? 왜 why? 왜 why? 그냥 생활이니까. 니들은 아침에 학교 가려고 일어나는 게 자랑스러워? 퇴근하고 샤워하는 게 자랑스러워? 아니지. 그냥 하는 거야. 일상이라고. 근데 결심한 거 오래 못 가고 노력도 못하는 사람들은 뭐야? 이게 너무 자랑스러워. 마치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의 나처럼. 그러면서 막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해가지고 막 주변에 막 티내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났어. Like 똥마려운 강아지. 인스타에 막 그냥 어? 나의 뜨거운 열정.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는 하루. 이지랄하면서 글 올리고 아주 난리 부르스를 추지. 그렇게 자화자찬하고 자기 노력에 취하면 어떻게 돼? 내 뇌가 어떻게 인식해? 아, 이 노력이 나의 기본값이 아니라, 내가 숨쉬듯이 하는 게 아니라, 내가 일상처럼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칭찬할 만큼 특별한 노력을 했다고 나도 모르게 인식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오래 못 가는 거야. 그래, 그거였어. That's right. 그걸 아니까 이제 보이기 시작해. 성공하는 사람들, 성취하는 사람들, 꾸준히 노력할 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지 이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. 남들이 보기에 대단한 노력도 묵묵하게 해. 절대 자기 자신을 자랑스러워하거나 자화자찬하지 않아. 절대 설레발치지 않아. 자랑스러워하고 자화자찬할 때는 언제야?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을 때. 딱 그때뿐이야. 이걸 깨달은 뒤로 나도 내 자신을 계속 칭찬하고 싶고 남한테 티내고 싶고 설레발치고 싶을 때마다 이 생각을 하면서 나는 그걸 꾹 참아. 그렇게 스스로 칭찬하는 것 자체가 내가 특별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인정하는 거니까. 파티는 결과를 얻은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. 얘들아, 우리 설레발치지 말자. 아, 그 훈이란 친구는 지금 뭐 하냐고? 의대를 졸업하고 전문의 과정을 밟고 있어. 뭐 요즘에 좀 못 본 지 꽤 됐는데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나는 포청천. Adiós.